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툼 레이더. 라라 크로프트는 칠 년 전 사라진 자신의 아버지가 향하던 섬의 존재를 알게 되고 아버지의 행방을 찾기 위해 모험을 떠납니다. 하지만 그 섬은 정체불명의 유적을 찾는 사악한 그룹 트리니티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과연 라라는 이 섬에서 무엇을 찾게 될까요? 툼 레이더는 유명한 게임 시리즈를 원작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안젤리나 졸리 주연의 이천일 년작 툼 레이더는 구십 년대 게임을 원작으로 했다면 이번 툼 레이더는 새롭게 리부트된 게임 시리즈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젤리나 졸리의 툼 레이더는 좀 바보 같고 오버스럽고 전형적인 구십 년대 팝콘 영화라는 느낌이 나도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완성도나 작품성은 확실히 떨어지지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재밌는 guilty pleasure 영화입니다. 그렇지만 이 영화의 원작이 된 툼 레이더 리부트 게임은 좀 더 진지하고 좀 더 시네마틱합니다. 그래서 이번 툼 레이더 영화 역시 좀 더 현실적이고 좀 더 진지하고 좀 더 작품성이 있도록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영화의 주인공인 라라 크로프트입니다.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수상한 바 있는 알리시아 비칸데르가 역할을 맡았는데요. 굉장히 강하고 능동적이고 똑똑한 여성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굉장히 호감이 가고 응원을 하고픈 캐릭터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원작 게임이 액션 서바이벌 장르이니만큼 이번 영화에서도 라라는 굉장히 험하게 구르고 온갖 고생을 다합니다. 그때 라라가 느끼는 고통이 알리시아 비칸데르의 좋은 연기와 또 연출이 합쳐지면서 굉장히 확실하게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게임 캐릭터가 아니라 정말 현실 캐릭터라는 느낌이 들었죠. 재치 있는 유머도 보여주고 슬플 때도 확실한 감정을 표현해주기 때문에 다양한 면모를 보여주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주인공이었습니다. 이번 영화의 최고의 장점이었어요. 라라를 제외한 다른 인물들은 모두 한두 가지 캐릭터성만을 보여주고 따지고 보면 상당히 밋밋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인물들을 연기한 배우들, 그러니까 윌턴 고긴스, 도미닉 웨스트, 오언조, 이들보다 낮은 연기력이나 카리스마를 가진 캐-, 배우들이 이 역할들을 맡았다면 굉장히 심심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윌턴 고긴스, 도미닉 웨스트, 오언조 모두 좋은 연기력과 카리스마를 가진 배우들이기 때문에 조연들의 캐릭터들도 평타는 친 것 같습니다.
이번 영화의 스토리의 전개와 방향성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뭐 정신없고 폭발하는 그런 액션이 펼쳐지지 않습니다. 대신에 좀 더 작고 현실적이고 재미있는 액션 장면들을 통해서 라라의 캐릭터와 또 앞으로 펼쳐질 좀 더 큰 스토리의 방향을 셋업해 줍니다. 그래서 모험과 액션이 시작될 때 라라라는 캐릭터를 좀 더 이해하게 되고 좀 더 좋아하게 되고 그래서 위험과 악당들에 맞서는 라라를 좀 더 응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라라의 여정에 제가 몰입하게 되는 이유를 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미스터리한 섬에서 펼쳐지는 라라의 모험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고편에서도 볼 수 있는 낡은 비행기에서 탈출하는 장면은 굉장히 긴장감 넘치게 잘 찍었을 뿐만이 아니라 원작 게임의 느낌도 확실하게 듭니다. 이 장면뿐만이 아니라 영화 내내 원작 게임에서 찾아볼 수 있는 요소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억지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스며든 느낌이 드는데요. 그래서 원작 게임을 굉장히 재미있게 플레이한 저로서는 마음에 든 부분이었습니다. 이렇듯 모든 것이 괜찮게 풀려나가는 것 같았지만 어느 부분을 시점으로 스토리의 pacing과 짜임새가 느슨하게 풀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영화가 끝날 때까지 이 느슨함이 계속됩니다. 더욱 치명적인 것은 이 느슨한 부분이 다름 아닌 영화의 하이라이트가 되어야 할 무덤 속에서 유적을 찾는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영화 제목이 툼 레이더인데 툼을 레이드하는 장면이 제일 안 좋았다는 것이죠. 우선 유적을 찾는 과정이 굉장히 일직선입니다. 스테이지 A, 스테이지 B, 스테이지 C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는데 각각의 스테이지에서 별다른 긴장감이 없습니다. 스테이지의 기믹도 평범하고 또 재미가 없죠. 또 퍼즐이 종종 등장하는데 라라와 함께 퍼즐을 푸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뒤에서 라라가 퍼즐을 푸는 것을 구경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도 아쉬웠습니다. 영화의 초반부와 중반부는 좋았지만 이런저런 문제점들 때문에 후반부가 상당히 실망스러웠습니다. 전체적인 플롯이 좀 전형적인 느낌이 있는 만큼 캐릭터와 연출로 이것을 극복해야 하는데 하필이면 클라이맥스에서 이걸 실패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후반부가 좀 더 탄탄했으면 영화가 훨씬 좋았을 것 같습니다. 툼 레이더는 새로운 라라 크로프트가 굉장히 인상적이고 마음에 들었지만 그녀가 겪는 모험과 탐험이 좀 아쉬운 영화였습니다. 게임 원작 영화의 저주를 깨부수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그 저주를 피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생각이죠. 여러분은 툼 레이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